태윤씨, 날씨도 더워지는데 곧 있으면 을왕리 가야 될 거 아니야.
네. 가야지.
그래서 말인데 한 1000만 원, 2000만 원 선에서 금액은 저렴한데 하차감 지리는 차 없을까?
아, 그러니까 금액은 좀 싸면서 남들이 보기에는 절대 그 금액인지 모르는 차.
네?
그러면서도 좀 을왕리나 대천해수욕장에서 언니들한테 타! 할 수 있는 그런 차. 아, 그럼 오늘은 진짜 막말로 하차감이 개 지려버리는 차 한번 보여줄게. 가보자고. 홍도씨, 가격이 저렴하면서도 하차감이 지리는 차, 그런 게 보고 싶다 했죠.
네. 아, 느낌 알잖아!
그런 홍도씨를 위해서 준비했습니다. 바로 포드 머스탱.
응. 와!
말 달리자 보이지?
네.
그냥 요거 하나 타고 딱 을왕리 가잖아?
네.
그냥 따로 뭐 야생마 허벅지 이런 거 안 보여줘도 내가 얼마나 오늘 밤 달릴 건지 표현해준다는 거야, 이런 게.
네. 오.
일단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이 마크에서 끝나는 거야.
네.
왜냐면은 요 마크가 뭐야? 이게 뭐야? 무슨 동물이야 이게?
말.
말이잖아.
네.
말 마크를 쓰는 브랜드가 어딨어?
페라리?
페라리가 있잖아.
네.
그러니까 웬만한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페라리랑 머스탱을 잘 구별을 못해.
아, 페라리의 엔트리 모델이구나.
그렇지. 그래가지고 그냥 오빠 이 차 이름 뭐야 했을 때 이거 그냥 928, 928,
몽구이빨.
페라리 928.
<laughs>
<laughs> 페라리에서 막 이렇게 숫자로 얘기하잖아. 막 포르쉐, 페라리 이런 거는 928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.
네.
그러면은 이거 뭐 포르쉐인가 페라리인가 막 그런 건가 보다 하게 되는 거지. 마크들 다 끝나는 거고, 그 다음에 옆에 문짝 두 개 끝났다.
어때? 와.
요런 쿠페 라인을 타고 딱 을왕리 해변가를 질주를 해야지만이 거기 계신 이모님들이 서로 우리 가게 오라고 난리가 나는 거야. 진짜로 있어 보이잖아.
칼국수 먹을 것 같지 않으니까?
그렇지. 이거 야, 이거 타고 가서 칼국수 먹잖아? 인성이 덜 된 거야.
<laughs>
최소한 회 세트 대짜 또는 조개구이 대짜 무조건 먹는 거야, 이런 거는.
아.
그 다음에 여기 연탄 휠, 휠 들어가 있고, 요렇게 이게 black and white가 조합이 잘 된 차는 진짜 이 매물 구하기도 힘들어.
네. 네네.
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, 이 차의 가격이 중요하잖아, 도씨는.
네. 금액이 중요하지.
가격부터 내가 딱 맞춰줄게 미리. 2016년식이야.
네?
나쁘지 않지?
네.
그 다음에 키로수는 13만.
네.
나쁘지 않지?
네.
근데 가격이 1600.
아이, 침수차네.
진짜 아이, 뭐 무사고야. 무사고고, 아이 침수 아니고 무사고라고.
무사고긴 하지만 침수차일 거 아니야.
침수도 없고 사고도 없다. 대신에 외판 교환은 좀 있어. 그래도 뭐 타는데 지장 없다 이거야.
오.
근데 가격이 단돈 1600.
오. 네.
그러니까 어진간한 뭐 저런 소나타, 뭐 그랜저 요런 거 살 돈이면은 충분히 요걸 타고 오늘 밤 바로 을왕리 넘어갈 수 있다는 거야.
네.
싸잖아, 1600.
아. 아, 근데 이거 연비 안 좋은 거 아니에요?
아, 연비는 당연히 안 좋지, 이 사람아. 근데 생각을 해봐. 연비, 승차감 이런 걸 따질 거면은 사실은 하차감을 따지면 안 되는 거야.
네.
원래 사람이 말이야, 하나를 얻으면은 하나를 잃는 거야. 흥도씨 봐봐. 맨날 고기 처먹고 곱창 처먹고 소주 처먹고 맥주 처먹고 행복했잖아.
네.
대신에 뭐 얻었어? 고지혈증, 심근경색, 발기부전 얻었잖아.
발기부전 아니야, 이 새끼야!
아무튼 얻었잖아. 야, 처먹을 때는 행복한데 처먹고 나면 뭔가를 잃지, 건강을 잃잖아.
네.
똑같은 거야. 야, 하차감 얻었지. 그것도 저렴한 가격에 하차감 얻었지.
그렇죠.
그러면은 연비, 승차감 이런 걸 좀 잃는 거야. 그거 당연한 거다. 안에 한번 봐봐, 안에.
이거 구찌 가방 뭐야, 이거?
요거는 내가 흥도씨 을왕리 갈 때 쓰라고, 하나 이건 서비스.
옵션이야?
계약하면 줄게.
찌네, 찌?
구찌 넣어놨고, 저 안에 보면은 저 센터페시아 저 봐봐.
구찌찌? 네네네.
뭐 무슨 뭐 비행기에 뭐 콕핏을 뭐 모티브로 해가지고 만들었네 어쩌네 하는데, 거의 뭐 실내 컨디션이 웬만한 그 뭐 마이크로소프트 플라이트 시뮬레이션을 하는 느낌이라 보면 돼.
와. 네. 무슨 소리 하는 거야?
집에서 그냥 바로 해가지고 V1 하면서 딱 올라갈 때 그 느낌이 그대로 남아있는 거야, 이 안에. 거의 뭐 제트기급이라 보면 되고, 그 다음에 뒷모습은 진짜로 웬만한 뭐 저런 벤츠 CLS 그런 거 안 부러워.
네?
진짜 이뻐. 뒷모습 봐봐. 끝났잖아. 와, 죽인다.
와, 진짜.
이 말 봐봐. 야, 이 말을 딱 봤을 때 달리고 싶다는 느낌이 절로 들잖아.
네. 음.
어? 어? 그치? 이 마크에서 끝나는 거야, 머스탱은. 그 다음에 마후라 두 발 뚫려 있는 거 보이지?
음.
마후라 두 발.
어우.
마후라 두 발이 왜 뚫려 있겠어? 내가 소리 한번 들려줄게.
오. 오. 어우, 매운 냄새.
소리 괜찮지?
아, 소리는 괜찮은데.
요 정도 소리 나줘야지만 사실 을왕리나 대천에서 나를 어필하는 거야.
예.
그런 데 가면은 어차피 수많은 남자들이 서로서로 내 차가 좋다, 나랑 같이 놀자 하기 때문에 웬만한 차 끌고 가서는 어그로가 안 끌린단 말이야.
음. 음. 네.
그럴 때 매연 냄새 싹 풍기면서 소리 한번 응 내주면 여성분들이 한 번 더 길 가다가 돌아보게 된다는 거야.
음. 네네네.
그때 말을 걸라는 거야.
음.
몇 명이서 왔어요? 물어보라는 거야. 그러면은 그날 운 좋으면은 역사가 이루어진다는 거지.
<laughs> 음.
그리고 차 같은 경우에는 타이어도 그냥 한국 타이어, 뭐 싸구려 아니고 한국 타이어, 뭐 벤투스 그런 거 들어봤잖아.
음. 네.
벤투스고 이 칼라도 완전히 그냥 미국에서 날라온 도장 원본 오리지널 American white color 그대로 그냥 새삥이야, 새삥. 이걸로 그냥 오늘 바로 계약하자고.
아니, 근데 태민 씨.
와, 죽이다 죽여.
아, 근데 나 내성적이잖아. 이렇게 태민 씨랑 대화할 때랑 내가 이제 외향적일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내성적이란 말이야. 그래서 친구랑 같이 헌팅을 해야 되는데 친구랑 나랑 앞에 타고 여자를 뒤에 태웠는데 여기 누가 타 뒤에.
아니 왜 못 타 이 사람아. 원래 요런 게 오히려 좋은 거야. 여성분들 태우잖아? 이렇게 제끼고 태운단 말이야.
네.
여기 이 안에 들어가는 거야.
아니 여기 태우려 그러면 이거 신고당해.
넓잖아 안에가. <laughs> 아니 <laughs> 일단 태워만 놓으면 대신에 뒤에 문이 없어가지고 여자들이 도망을 못 가.
납치인 줄 알아 사람들이. 아.
나이트 가서 그 부킹 해봤지?
네.
부킹하면 여성분들이 어떻게 해? 한 잔만 먹고 다 화장실 간다고 안 돌아오시잖아.
그러다 항상 안쪽에 앉히잖아.
그치? <laughs> 근데 여기는 일단은 태우잖아?
네.
못 내리는 거야. 무조건 같이 노는 거야. 이건 오히려 좋을 수도 있는데 이런 게.
아니야. 태민 씨 아무리 생각해도 문짝 4개짜리 좀 뒷자리 탔을 때, 이 남자한테 시집 가고 싶다. 이런 차를 난 필요해.
좀 편안한 차. 아, 그러면은 일단 요거 킵하고 문 4개 달린 차 중에서 좀 싸고 진짜 하차감 지리는 거 한번 보여줄게. 한번 가보자고.
강도씨, 하차감 지리는 차가 보고 싶다 했죠.
네. 아, 그렇지.
그러면서도 가격이 싸고 또 문자까지 4개 달린 그런 차.
아, 그런 차.
그런 흥도씨를 위해서 진짜 말도 안 되는 가격에 말도 안 되는 하차감이 나오는 차를 준비했습니다. 바로 아우디 A7.
아우디 A7?
끝났다. 야, 진짜 이건 진짜 끝났다.
오!
야, 마크 봐봐.
오!
진짜 끝났다. 여기 봐봐.
네.
꽈뚜루 꽈뚜루 딱 써있잖아.
꽈뚜루.
어? 발이 4개다.
오.
뭐 uno dos tres cuatro 이런 말 들어봤지?
음.
발이 4개란 뜻이야. 완전 네 발이고, 요 앞에 반발을 봐봐. 반바. 반바가 일반 A7이었으면 내가 보여주지도 않았어. 완전히 그냥 RS, 어? RS7 느낌 나지? 휠 봐봐, 휠.
음.
여기 휠 봐봐, 휠.
휠?
휠 봐봐. 끝났잖아.
와.
이 휠값만 해도 홍도씨 웬만한 조그만 국산 경차 한 대값 나온다 보면 돼.
네? 아, 그래?
그 정도로 보면 돼. 그 다음에 매끈한 블랙 body에다가 요 백미러는 또 실버.
네.
은은하게 여기 보이지?
음.
요거 은은하게 도도하잖아 여기.
네. 음.
실버로 들어가 있고, 이런 차는 진짜로 몰고 을왕리 가잖아? 여자뿐만 아니라 남자들까지 쫓아와.
네. 왜 쫓아와?
자, 한 번만 태워달라고. 자, 그 정도로 보면 돼.
<laughs>
진짜 좋은 차, 진짜 좋은 차. 거의 신차가 1억 이하에서 A7보다 좋은 차는 현존하지 않는다 보면 돼.
네. 어.
지구상에서 1억 이하 최고다. 근데 이제 제일 중요한 거, 지금 중고차로 얼마냐 이거잖아.
음. 얼마야?
그지? 이 차가 아무리 좋아도 홍도씨가 이거 비싸면 못 사잖아.
네. 네네.
그래가지고 내가 이 차를 얼마에 줄 거냐? 오늘 계약하면은 단돈 1200.
1200?
끝났다.
아, A7이 1200?
A7 1200이고, 그냥 아반떼 AD 뭐 LF 소나타 그런 거 살 돈이면은 차라리 이런 걸 사는 거야, 차를. 어?
오.
요 차, 야, 요 눈깔 봐봐. 눈깔 3개 LED 딱 켜고 을왕리 간다 생각해봐라.
음.
어? 아반떼 타고 가는 거랑 그냥 가오의 크기 자체가 다르다는 거야. 이런 걸 사야 돼.
아.
이게 2011년식에 키로수는 좀 탔어.
네.
한 19만. 그래도 20만 안 넘었잖아.
네.
19만이면 아직 짱짱한 거야.
뭐 중고차 성능 보증인가 뭔가 그거 되나 보네.
당연히 되지. 되고 그냥 최고야, 최고.
아, 근데 아무리 써도 차가 10년이 넘었는데 너무 오래된 거 아니야 이거?
홍도씨, 세상을 보는 관점을 좀 바꿀 필요가 있어.
네? 뭐 어떡해.
어? 야, 컵에 우유가 반 정도 들어있어.
네. 네.
그럼 누군가는 어? 우유가 반밖에 안 남았네? 라고 생각했지만 어떤 누군가는 어? 우유가 반이나 남았네? 라고 생각한단 말이야. 똑같은 거야.
뭔 소리 하는 거야?
흥도씨는 이 차가 10년이나 됐네? 라고 생각했지만 누군가는 어?
네.
10년밖에 안 됐네? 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거야.
뭔 소리라는 거야 지금?
흥도씨, 나무젓가락이 썩는데 20년이 걸리고 비닐봉투가 썩는데 500년이 걸려.
네.
뭐 플라스틱 이런 거는 뭐 500년, 1000년이 걸려야 썩는단 말이야. 그런 시간에 비하면은 10년은 진짜 짧은 시간이다. 야, 지구가 태어난 지가 뭐 몇십억 년이 됐대.
오.
그리고 생각해봐.
네.
야, 10년이 긴 시간이야? 흥도씨, 복무신조 나오잖아.
물의 결의.
10년 전에 했던 군생활할 때 나왔던 복무신조가 지금도 나오잖아.
어. 어.
그치? 10년이 길어? 짧지?
네.
10년이면 엊그제야. 그러니까 이 차도 엊그제 나온 차다. 고로 뭐다? 새 차다.
신차를 1200?
새 차야, 새 차. 그냥 갖고 가면 돼. 이런 거는 그냥 갖고 가면 되는 차. 그냥 갖고 가면 되고, 1200만 원에 이거 사가서 누구한테 보여주든지 간에 차 잘못 샀다 소리 절대 안 들어.
네.
이 A7 중고를 내가 뭐 4천, 5천에 사라는 게 아니야. 1200에 사라는 거야, 1200.
오.
공짜라니까, 공짜.
휠 상태도 진짜 좋아.
오.
진짜 이 차 나왔을 때 있잖아? 2011년도에?
네?
그 당시에 우리나라로 치면 그랜저 HG가 나왔단 말이야.
네네네.
야, 그랜저 HG랑 이거랑 놓고 딱 봐봐. 이 비교가 안 되잖아.
아, 맞네.
그렇잖아. 그 당시에 진짜 웬만한 뭐 파나메라? 포르쉐? 이거에 상대도 안 됐어.
아, 그쵸, 그쵸.
A7 진짜 레전드, 레전드. 이 가격대에 이런 차 없다니까.
음,
웬만한 20대 남성들의 드림 카를 한 번쯤은 거쳐가는 차가 이 A7이야. 근데 문제는 뭐냐?
음,
지금 가격이 1200.
음,
끝났잖아. 10년 된 아반떼도 말이야. 지금 가격이 500, 600가.
음.
맞잖아.
맞네.
그치?
네.
아반떼 MD가 500, 600 가요.
그랜저 HG는 비싼 건 1500까지도 해.
그랜저 HG도 막 1000만 원씩 가요. 야, 레이도 500, 600을 가요. 10년 된 게. 근데 얘가 1200이라고 생각을 해봐.
아,
이 떨어지는 감가의 레벨 자체가 다르다는 거야. 그럼 어차피 내가 중고차 살 거면은 기왕이면 내가 지불한 가격이 이 원래 가격보다 훨씬 낮은 걸 사야 내가 가성비가 있는 거 아니냐고.
네. 아, 맞네.
그런 관점에서 흥도 씨가 이런 걸 딱 사게 되면은 어떤 여자가 봐도 어? 이 남자? 경제력이 있구나! 라는 생각이 든다는 거야. 그러니까 이런 걸 사야 돼, 흥도 씨는.
이거 배기 소리 어떻게 나요?
배기 소리 거의 그냥 시동 걸잖아?
네. 네.
흥도 씨 그냥 귀에 이거 귀마개 그냥 꽂고 들어야 된다 보면 돼. 에어팟 준비해놔. 시동 걸어줄게. 귀 막아.
네. 뭐야? 뭐야? 에이, 1200만 원이 이유가 있었네.
아니 <clears throat> 얘가 좀 부끄러움을 좀 타. 부끄러움을 <laughs> 지금 좀 부끄럽대. 부끄러워가지고 조금 지금은 조금 보여주기가 좀 그렇다네. 그래서 요거는 내가 계약금 들어오면은 잘 달랠게.
음.
<laughs> 숫기가 없어. 옛날부터 이 친구가 숫기가 없기로 유명해. 단지에서 되게 유명한 친구야. 숫기가 없어. 요거는 조금 이해해달라, 홍도 씨가. 아무튼간에 요걸로 진행하자.
아, 이거 마음에 드는데 이런 거 말고 진짜 숑카, 숑카 있잖아. 숑카. 숑 하고 지나가는 숑카.
숑카? 아니 근데 흥도 씨, 이 정도 차만 타도 충분히 공도의 제왕이 될 수 있어. 진짜 빠른 차야.
아니야. 아니야, 진짜 아니야. 내가 원하는 걸 이런 하차감이 아니야.
얼마나 빠른 게 보고 싶은데.
진짜 숑 하고 지나간 차.
막 마력수 막 300, 400, 500만 원 넘어가는 그런 차?
네, 그런 차.
아, 그러면은 진짜 가격 싸면서 하차감까지 나오면서 진짜 쇼카, 어? 진짜 그냥 바람을 가르는 비사이로 마카 같은 차 하나 보여줄게. 가보자.